하나님 아버지, 신비로운 은총이 가득한 하루를 주님의 전에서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때와 경계를 따라 해가 뜨고 저녁이 되며 또 아침이 되는 것을 바라봅니다. 이 세상이 하나님의 약속대로 흘러가고 그 약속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갑니다. 주님, 우리의 믿음이 더 강하고 단단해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을 갖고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딛고선 땅이 불안정하게 느껴지고 앞날에 대한 두려움이 몰려오는 순간에도 하나님을 변함없이 신뢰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고 싶습니다. 하오나 하나님, 우리는 참 어리석어서 자주 나의 힘, 나의 능력, 나의 경험, 세상의 가르침을 의지하려고 합니다. 스스로 감당하지 못할 염려의 짐을 짊어지고 살 때가 많고 이미 지나간 일에 얽매여 괴로워하고 일어나지 않을 일을 미리 걱정하며 스스로 만든 두려움에 갇혀 삶을 피폐하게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때로는 아니라는 생각으로 무기력한 삶을 살아가기도 하고 허황한 꿈을 쫓으며 시간을 낭비하기도 합니다. 주님, 이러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우리가 교만과 염려, 불안과 의심을 물리치고 날마다 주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겸손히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믿음은 이 땅의 모든 어려움과 고난보다 더 강한 능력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믿음을 나의 소원을 이루기 위한 도구로 사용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희생할 줄 아는 믿음, 내 욕심을 포기하는 믿음, 용서하는 믿음, 자신을 돌아보며 새롭게 하는 믿음, 멈출 줄 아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소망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가 살아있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교회를 찾아보기 어려운 이때에 소망교회가 행하는 믿음이 무엇인지 세상에 보여줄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입술로 고백하는 믿음이 죽은 믿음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말과 생각에서 머무는 믿음이 아니라 행동으로 드러내서 세상의 믿음을 보이는 그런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의 기쁨이 교회 안에만 머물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 기쁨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기쁨을 흘려보내는 그런 귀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의 교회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다툼과 분열이 멈추지 않는 이 땅의 교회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다툼을 멀리하는 것이 사람에게 영광이라 말씀하셨는데 오히려 교회들은 계속되는 다툼으로 서로의 영광을 가리고 세상 사람들에게 웃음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그 속에서 분열을 조장하며 자신의 사리사욕을 채우는 이들마저 있습니다. 주님, 다툼과 분열의 영이 속히 교회에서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가 다투는 사이 이단과 사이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잘못된 가르침으로 교회와 가정을 무너뜨리고 이 사회를 혼란스럽게 만들고 있습니다. 도리어 목소리를 높이며 활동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주님, 그 더럽고 추한 그들의 본 모습이 세상 가운데 밝히 드러나게 하여 주시고 그들이 자신의 행위에 대하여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세상 앞에서 엄중한 벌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짓에 속아 이단에 빠져 있는 이들을 하루속히 그곳에서 건져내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그들이 참 진리이신 하나님께로, 예수님께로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이가 들어가면서 병약해지는 성도님들이 많이 있습니다. 파킨슨 병으로 몸이 점점 불편해지고 말도 어눌해지고 힘이 없어져가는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힘이 없어지고 마음껏 움직이지 못하는 것을 느끼며 초조한 마음과 실망감을 가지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께서 하늘의 비전을 주시고 몸은 약해지고 불편하지만 하나님 안에서 더 활기차고 행복하고 자유로운 마음으로 생을 살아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간구하오니 병의 진전이 멈추게 하시고 늘 마음과 몸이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꾸 건망증이 많아져서 삶의 의욕을 잃어가는 성도님들이 있고 치매로 진행이 되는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두려움 속에서 기도하는 성도님들이 또한 있습니다. 인간이 참으로 나약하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우리의 뇌 안에 담아두신 소중한 기억들과 능력들이 병으로 사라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시나 우리의 정신이 바르게 되지 못할지라도 하나님은 신실하시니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끝까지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정신의 연약함으로 마지막까지 신앙을 바르게 지키지 못할지라도 우리가 젊었을 때 주님께 고백하였던 믿음의 고백과 행위를 기억하시고 우리의 믿음을 인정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믿음의 사람으로 끝까지 견디게 하여 주시옵소서.
힘들게 살아가시는 부모님을 보면서 모시면서 마음도 아프고 몸도 지친 성도님들이 또한 많이 있습니다. 부모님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잘 표현되지 못하여 더 미안하고 죄송한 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제대로 모시지 못하는 것에 대하여 자괴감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힘과 여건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날씨가 꽤 추워졌습니다. 추운 날 힘들게 살아갈 우리 동포들을 생각하며 주님께 기도합니다. 이 땅에 가난하고 힘들게 살아가는 이웃들에게 따뜻한 손길이 닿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북한 땅에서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 우리 민족 동포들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하루속히 그들이 참된 자유를 얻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만유의 주이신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헛된 이념이나 사람을 숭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생명, 인생 아름답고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참 자유와 해방을 속히 그들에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나아갑니다. 주님의 말씀에 목말라 이 새벽 주님 앞에 나온 우리들에게 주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영혼의 생명의 단비를 허락해 주셔서 하늘의 기쁨과 평안을 누리고 세상으로 나아갈 힘을 얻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11장 17절로 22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11장 17절로 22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을 받은 자로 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셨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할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믿음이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으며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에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뼈를 위하여 명하였으며.
17절부터 22절까지 말씀을 읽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 지난 시간에 읽었던 말씀과 이어지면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이분들에 대한 내용을 지금 소개하고 있는 말씀의 뒷부분이 되겠습니다. 히브리서의 구조를 보면 그 한 분 한 분 이름들을 이제 내어놓고 그들의 믿음을 설명하고 있는 내용들이 나오는데, 그게 그냥 이렇게 지나가는 그냥 생각나는 대로 적은 내용이 아니다 하는 사실을 히브리서를 읽으면 읽을수록 더 분명하게 느끼게 되고, 이거는 정말 사람이 한 일이 아니다 그런 생각이 들고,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만들어 놓으신 특별한 성령을 통하여 말씀하시는 귀한 하나님의 음성이구나 하는 사실을 또 깨닫게 됩니다. 앞서 나왔던 아벨과 에녹, 노아, 어찌 보면은 조금은 생뚱맞은 것 같은 그런 이름들이 하나씩 하나씩 나왔고, 그리고 나서는 이제 아브라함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근데 아브라함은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믿음의 조상이죠. 우리가 그렇게 믿고 또 따르고 있습니다. 그만큼 믿음 하면은 아브라함인데, 그 앞서 나왔던 에녹 그리고 아벨, 노아 이분들은 나름대로 특징이 있어서 하나씩 한 사람씩 이제 설명을 했던 것이죠. 아벨은 첫 번째로 믿음을 보여주었던 사람으로서 그리고 죽은 사람을 대표하는 모든 그 이후에 죽은 믿음으로 살다 죽은 모든 사람들을 대표하는 한 인물로 소개를 처음에 했고, 에녹은 이 땅을 살다가 죽음을 맛보지 아니하고 하늘로 올라간, 믿음으로 살다가 하나님께로 바로 올라간 사람을 대표적으로 표현하면서 에녹을 거명하였고, 그리고 노아는 또 중간 부분에서 심판을 당할 때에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던 믿음을 가졌던 한 사람으로서 또 대표성을 가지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브라함은 정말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믿음을 가지고 그 믿음을 자손들에게 이어가게 한, 자손들의 자손으로 이어가도록 한 첫 번째 인물로서 이제 의미를 두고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지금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이 믿음은 단순한 혼자 믿고 끝난 믿음이 아니라 그 믿음이 대대로 이어지고 약속으로 약속으로 이어지는 믿음으로 이렇게 설명이 되고 있고, 또 그것을 우리가 지금 다시 살펴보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자, 아브라함의 이야기, 아브라함은 지금 떠나라는 명령을 받았고, 그래서 그 명령에 순종했고, 그래서 떠났는데 그렇다고 해서 홀로 있었던 것은 아니고 약속을 받지 못했던 사람들과 함께 거류하면서도 장막을 치고 있었다. 그렇다면 그것은 성을 바라보고 있었던 것이다. 아직도 여기는 아니다.
아직 여기가 완성지가 아니다라는 마음으로 그들과 함께 거류하면서도 그러면서도 약속을 붙잡고 살아가고 있었다. 결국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하여 성을 예비하여 주셨다. 그 자손들을 위하여 성을 예비하여 주셨다라는 내용이 앞서 있는 내용의 줄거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아브라함의 이야기 중에서 가장 중요하고도 하이라이트가 될 수 있는 내용이죠. 아들을 바치는 믿음, 떠나는 순종의 믿음도 있었지만 그것도 매우 중요한 믿음이었지만 아브라함의 매우 중요한 믿음은 아들을 바쳤던 믿음입니다. 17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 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이 한 문장도 참 아주 놀랍습니다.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라는 말씀이 나왔습니다. 시험을 받을 때라는 말씀은 여기서는 어떤 의미겠습니까? 우리가 시험을 받는다고 할 때 나 스스로가 나의 잘못으로 인해서 시험을 받을 때가 있죠. 내 스스로가 이제 올무에 빠지거나 내 스스로가 문제를 만들어서 시험에 빠지는 경우가 있고, 그렇지 않은 상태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테스트의 의미의 시험이 또 있죠. 그런데 이 아브라함의 케이스, 특히 이삭을 바치라는 이 케이스는 아브라함의 실수라고 보기는 어렵겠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에게 명령하심으로써 그에게 시험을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의 사람들에게 때로 시험을 하시는 경우들이 있고, 그 중에 첫 번째 케이스에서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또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시험 받았다. 아브라함의 믿음을 하나님께서는 테스트하셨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험을 받을 때에 하나님은 우리 믿는 자들에게 시험을 주십니다. 그 시험을 주시는 것 중에 하나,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시기 위한 그 시험을 주시는 것을 볼 수 있고, 아브라함은 그 시험을 견뎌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다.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아들 이삭을 드렸다. 믿음으로 이삭의 아들을 드렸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 내용 밑에 중요한 말씀이 나오는데, 그는 약속을 받은 자로 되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여러분, 그 이삭이 외아들입니까? 어떻게 하면 외아들이 됩니까? 그의 형이 있었죠. 물론 아브라함 사라를 통해서 난 아들은 아니었습니다만은 이스마엘이 있었죠. 그러니까 외아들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이미 성경은 그를 외아들로 설명합니다. 다시 말하면 이스마엘은 여기에 자리할 곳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통로는 이삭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18절을 한번 읽어봅니다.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음이라 하셨으니. 자, 이스마엘도 있지만 약속은 이삭을 통해서만 이루어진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 약속을 이어갈 수 있는 유일한 아들은 이삭밖에는 없었죠. 그래서 외아들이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이런 말씀이 굉장히 다중적인 의미가 있고 특별하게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외아들을 주시는 것과 아브라함이 자신의 외아들을 하나님께 드렸던 이 사건은 상당히 유비적으로 또 한편으로는 보여지기도 합니다. 그는 약속을 받은 자로 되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하나님께서 어떻게 약속을 하셨습니까? 나중에 우리가 창세기를 살펴보면 자세히 알 수 있겠습니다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땅의 모래와 같이 되게 하리라라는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변하지 않는다. 하나님은 맹세하셨다. 아브라함에게 맹세하셨다라고까지 언약으로 맹세하셨다. 하나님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하나님께서 자신을 두고 맹세하셨다. 이렇게 히브리서가 말을 했는데 그만큼 아주 변할 수 없는 하나님이 맹세하심으로써 그에게 말씀하셨던 것이 바로 너에게 복을 주어서 너의 자손을 창대하게 하겠다라는 복을 주셨습니다. 이건 하나님의 말씀이고 약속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의 약속을 그렇게 받은 아브라함이 100세에 얻은 아들 이삭입니다. 근데 그 이삭을 하나님께서 바치라고 한다. 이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약속의 근거를 완전히 허무는 거죠. 약속의 어떤 실마리, 약속이 이루어질 수 있는 실마리 하나가 딱 있는데 그것을 없애라는 지금 하나님의 요구입니다. 이건 심각한 정말 힘든 어려운 문제죠. 이 시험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제가 볼 때는 아브라함밖에 없을 것 같아요. 정말 아브라함이 그래서 큰 믿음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약속을 받았는데 그 약속이 딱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것도 100세에 낳았고 그리고 나서 또 많은 시간이 흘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가 없는데 아들이 하나밖에 없는데 그 아들을 바치라. 이것은 약속을 위협하는 하나님의 요구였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성취를 꾀는 실과 같은 하나의 딱 희망이 이삭인데 그것을 없애버려라 라는 그런 지금 하나님의 표현의 말씀이죠. 자, 그런데 19절을 한번 읽어봅니다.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아브라함이 실제로 이삭을 죽이려고 했다. 그냥 시늉을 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지금 스토리를 다 알고 있으니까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려고 했을 때 아마 하나님께서 이렇게 스탑 하시는 그런 장면을 연상하니까 만약에 우리가 연기를 한다 그러면 아마 이럴 거예요. 칼을 들고 죽이려고 할 때 이렇게 하고 죽이려고 하다가 말까 죽일까 말까, 아직 하나님께서 지금 들어오셔야 되는데 <laughs> 뭐라고 아브라함아 불러야 되는데 하고 기다려야 될, 조금만 늦어도 하나님 왜 안 부르십니까? 아마 이래야 되는 그런 느낌이 들 것 같지만 아브라함의 그 상태는 물론 아들을 죽인다는 것 때문에 주저주저했겠지만 정말로 죽이려 했다는 것이거든요. 그게 하나님이 보셨다는 겁니다. 믿음은 하나님에 의해서 인정된다 그랬잖아요. 우리가 그냥 신용한 것으로 인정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를 의로 여기셨다는 말은 그의 심중에 이삭을 포기하기로 결정했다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에게 의가 된 것이고 그게 믿음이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브라함 외에는 정말 하기가 어려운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삭을 죽이려고 했을 때 외아들을 하나님께 드렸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것을 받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17절에서 그 외아들을 드렸다. 이미 드렸다라고 했습니다. 사실은 안 드렸죠. 결국은 죽이려다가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려다가 안 드렸죠. 하나님께서 막으셨으니까. 그러나 이미 그것은 드린 것이 된 것입니다. 죽이려고 했으나 죽이지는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막으셨으니까. 그러나 이미 그것은 죽인 겁니다. 아브라함은 이미 그를 죽였어요. 하나님께 바친 겁니다. 자, 그러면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쳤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죽였다라는 결론에 도달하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관점에서 봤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미 그것을 그의 심중까지를 뚫어보셨으니까 이미 바친 겁니다. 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러면 아브라함은 어떻게 해서 그렇게 할 수 있었느냐? 아브라함에게 어떤 믿음이 있었느냐 하면 그 약속의 단초까지도 다 사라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라는 생각을 했다는 겁니다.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려낼 수 있다고 믿은 것이 아니겠느냐. 아브라함이 두 가지로 생각할 수 있었겠죠. 아브라함이 100세에 얻은 아들, 이 아들을 또 오랫동안 키워서 그 아이들을 죽이려고 합니다. 완전히 죽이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러면 어떤 두 가지 가능성을 가지고 있겠죠. 하나님의 약속을 분명하게 믿고 있다면 두 가지 가능성을 생각했을 겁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이삭을 바치고 하나님께서 또 사라의 태를 열어주셔서 다시 아이를 갖게 하시고 그 아이의 이름을 이삭 주니어로 하든지 또는 이삭이라고 또 다른 이름의 이삭이라고 하든지 해서 그 아이를 통해서 또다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룰 것인가, 이렇게 볼 수 있었겠죠. 그런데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너의 아들 이삭을 통하여 대대로 이제 별과 같은 자손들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단 말이죠. 그러면 이삭은 죽어서는 안 되는 인물이잖아요, 실제로. 그런데 죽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본인은 죽이기로 했습니다. 아브라함은 완전히 죽이기로 했어요. 그렇다면 히브리서가 저자가 주장하는 게 뭐냐 하면 말씀하는 것은 뭐냐 하면, 그렇다면 결국은 어떤 믿음이었겠느냐? 아브라함의 믿음은 내가 죽이더라도 이삭을 살려낼 것이다라는 믿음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아들을 통해서 자손을 번성케 하시겠지 하는 믿음이 아브라함 깊숙한 마음에 있었다. 이 말씀은 부활의 신앙이 있었다는 거죠. 이 이야기를 지금 19절이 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한번 19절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그런데 사실은요, 또 깊이 생각해 보면 이미 이삭이 태어날 때도 이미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태어난 거죠. 태의 문이 닫혔고 더 이상 아이를 생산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은 죽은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죽은 상태에서 하나님이 그곳에서 능력을 주셔서 아이를 탄생하게 했단 말이죠. 이미 죽은 데서 아이를 얻었던 겁니다. 이미 죽음에서 그 아이를 생겨나게 만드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이 부활, 이삭의 탄생 자체가 이미 하나님의 생명의 어떤 부활 생명의 어떤 그 상징적인 의미가 이미 있는 겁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100세에 얻은 그 아들을 다시 죽이려고 했을 때도 하나님께 드리면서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있었다. 다시 살리실 줄로 믿었다. 아브라함의 신앙은 그런 믿음이었다. 약속의 단초를 모두 다 없애버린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거기서 다시 새롭게 출발하실 수 있다. 다시 살려내실 것이라고 하는 믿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 20절을 읽습니다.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으며, 이 말씀도 참 재밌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오는 말씀은 이삭입니다. 그런데 이삭은 한 줄입니다. 물론 야곱도 한 줄, 요셉도 한 줄입니다. 지금 한 절 한 절씩 있는데 20절 말씀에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으며 믿음으로, 이렇게 됐습니다. 믿음으로 이삭이 한 일이 성경에 그렇게 많지 않아요. 우리가 창세기를 나중에 또 살펴보면, 우리 히브리서를 읽은 다음에 창세기를 이제 읽어가려고 하는데, 창세기를 읽다 보면 이삭이 한 일들이 그렇게 많지 않죠. 근데 오늘 20절에도 그렇습니다. 이게 정말 믿음인가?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으며, 그 인생에서 딱 한 개 하나로 요약하면 아들들에게 축복한 거 외에는 없는 이삭이에요. 그의 인생에서 뭐 믿음을 벌거나 하나님으로부터 의로 얻음을 받거나 특별한 어떤 뭐 다른 것을 우물을 판 것들은 있지만 특별하게 한 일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에서 그냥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다. 그런데 그게 믿음이었다. 그러니까 어떨 때는 나를 통과해서 다음 세대로 넘겨주는 일도 또 다른 의미의 믿음입니다.
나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지 않고 또 나의 세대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 축복을 또 뒤로 미뤄주고 넘겨주는 것, 그리고 그것을 믿는 것, 그것도 또 다른 의미의 믿음의 한 모습이다라는 것이죠. 야곱과 에서의 이 믿음에 대한 이야기는 참 재밌죠. 이삭이 야곱에게 속아서 이제 축복을 하지 않습니까? 축복을 하고 나중에 돌아왔을 때, 에서가 돌아왔을 때 아버지에게 자기에게 축복해달라고 하니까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축복할 수 없다, 축복 못 해준다 한 거죠. 다 해줬다. 야곱에게 다 해줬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창세기 27장 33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삭이 심히 크게 떨며 이르되 그러면 사냥한 고기를 내게 가져온 자가 누구냐? 내가 오기 전에 내가 다 먹고 그를 위하여 축복하였은즉 그가 반드시 복을 받을 것이니라 그랬어요. 만약에 하나님을 제대로 안 믿었으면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내가 너 야곱에게 축복했느니라. 그런데 네가 진짜구나. 이제 다시 와라. 내가 다시 축복할게. 그럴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 이삭은 어떻게 말하냐면 내가 야곱에게 축복하였은즉 반드시 그가 복을 받으리라. 하나님과 약속한 것은 이루어진다고 믿었던 겁니다. 그것을 넘겨준 겁니다. 그래서 에서에게 제대로 축복을 못하거든요. 그리고 남아있는 자기가 안 했던 축복들을만 찾아서 하나님께 복을 빌어주거든요. 그래서 에서에게도 복을 빌어주긴 했습니다만은 충분한 복을 이미 다 야곱에게 줬기 때문에 이삭은 더 이상 주지 못합니다. 그러나 거기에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내가 축복의 기도를 드린 것은 하나님께서 받으셨고 그것은 이루어진다. 이 믿음이 있었던 거거든요. 이게 이삭의 믿음입니다. 비록 흘려보냈지만 그렇습니다. 21절을 보겠습니다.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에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야곱의 경우에도 마찬가지, 여기도 축복인데 여기는 손자들에게 축복을 했습니다. 근데 손자들에게 넘기는 이 축복도 어떻게 된 거예요? 이 축복도 하나님께서는 믿음으로 보셨다. 우리 교회는 손자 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신 분들이 많죠. 여러분, 그 축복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믿음을 통해서 이루어질 것입니다. 지금 야곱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그것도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손을 바꿨죠. 첫째 아이와 둘째 아이의 손을 바꿔서 에브라임과 므낫세에서 에브라임에게 오른손을 대고 그리고 므낫세에게 왼손을 이렇게 바꾸어서 했습니다. 이 말씀은 누구를 의지한 것입니까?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렇게 하는 거죠. 그것이 바로 또 다른 야곱의 믿음이었습니다.
22절 읽습니다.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뼈를 위하여 명하였으며, 요셉은 애굽에서 자신이 떠나게 될 날을 이미 멀리서 바라보면서 그 수백 년 후에 자신의 뼈를 가지고 가달라는 그런 명령을, 유언을 남기게 됩니다. 이것도 또한 믿음이었다. 모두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믿음인데, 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부터 시작되는 이 믿음의 조상의 가문은 이 믿음으로 시작된 이 축복을 대대로 내려보내면서 그것을 유지해 나가는 그런 가문으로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많이 지났습니다. 오늘은 약속을 받은 자로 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이 말씀 너무나 귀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 붙잡고 우리 기도의 자리로 함께 나아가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